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 년 사월 구일 어, 오전 일곱 시 삼 분이네요. 자, 오늘도 이제 생각의 정리를 아침에 다 했습니다. 오늘은 미증시가 상승을 했고, 오늘 옵션 만기고, 어, 미국 증시에서 상승한 종목들을 다 점검을 했습니다. 예. 어떤 종목들이 상승했는지, 다우 삼십에 있는 어, 종목들, 다우 케미칼, 골드만삭스, 엑슨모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캐터필러. 캐터필러 같은 경우는 그 우리 아시는 코, 포크레인, 옛날에 이런 고양이 모양 있는 거 그 회사예요. 존슨앤존스, 어, 제이피 모간 체이스. 일단 금융주들이 올라오죠. 비자, 그 다음에 보잉, 쓰리엠, 화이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예, 뭐 요즘에 아무래도 건강 관련된 당연히, 예. 근데 화학과 지금 경기 민감주들이 올라온다는 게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우리도 오늘 경기 민감주들이 좀 상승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그동안 우리도 어, 어떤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좋았는지, 오늘은 이제 코스피에서도 움직임이 좋았던 종목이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 민감주, 금융주. 일단 탑 파이브 안에 어, 겨, 경기 민감주와 금융주와 정유주, 어, 엑슨모빌, 셰브론이 있으니까요. 국제유가 관련주 이런 것들이 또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국내 종목들도 뭐 그런 기업들, 예, 위주로 좀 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미증시가 어, 말씀드린 것처럼 흐름이 어, 살아나고 있어요. 네. 제가 어제 갭 상승해서 빠졌지만 이제 가능성, 확률적으로 가능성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어, 높은 이유가 이제 이런 부분이죠. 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이제 여기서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시장을 이렇게 한국 시장을 봤단 말이죠. 미국 사람들도 한국 시장을 봤단 말이죠. 한국 코로나가 어떻게 되는지 봤단 말이죠. 이제 이게 접촉만 안 일어나면 전파가 안 되고, 전파가 안 되면 다시 시장은 정상화되고 있고, 코스피나 코스닥도 봤기 때문에 미국 쪽 사람들도 어, 움직이고, 그 다음에 유럽도 따라 움직이고 같이 지금 올라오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예, 완연하게 지금 흐름은 사람들이 예, 올라오는 분위기고, 그 다음에 어, 올라오면 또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실물 경기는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여전히 실업률도 낮고, 실업률 높죠. 죄송합니다. 실업률도 높고 사람들의 실직자들이 많고 뭔가 문제가 삐걱삐걱 되고 있는데 왜 주식시장은 자꾸 올라오느냐.
<coughs> 그거는 주식시장은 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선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풀린 돈들이 결국에는 이 엄청난 유동성을 만들어내서 일단 우선 주식시장에서 먼저 돈이 베팅이 들어가 버리는 거죠. 이미 베팅이 들어온 상태고, 그렇다면 우리나라 증시에 지금 이제 낙폭 과대주들 여전히 아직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많이 하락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코스닥이 쫙 올라왔죠. 이제 남은 건 이제 코스피예요. 이제 코스피에 먹을 게 많이 있습니다. 네, 먹을 게 많은 코스피 시장에서 이것저것, 예, 이제 냠냠하면 줍줍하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줍줍하되 라인을 잡아놓고 손절 라인만 이탈 안 하면 가져가는 거죠. 네, 여기서 베팅을 좀 한 다음에 음, 그 베팅을 했던 시작 금액보다 어, 뭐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 그때는 이제 손절하면 되니까 일단은 지금은 어, 줍줍 구간인 것 같습니다. 예, 줍줍은 줍다 줍다의 이제 줄임말이죠. 예, 주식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줍줍. 네, 그렇습니다. 어저께도 이제 어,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나눴는데 뭐 오늘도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이 움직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시장을 또 좀 체크를 하고 오늘 또 사야 될 종목들을 list up을 좀 해봤습니다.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나 되니까 일곱 개를 다 살 수는 없고 또 거기서 선별해서 한 두세 가지 정도는 같이 한번 오늘도 한번 매수 신호를 한번 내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또 떠서 출발하겠죠. 우리도 떠서 출발하겠죠. 예, 떠서 출발해서 또 흔들릴 겁니다. 흔들릴 때 좀, 좀 아무래도 좀 빠질 때 사야겠죠. 시작하자마자 빵 떴을 때 또 분명히 또 수익 실현 물량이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조금 나왔다가 그러고 나서 좀 양상이 어제와 다르게, 어제와 다르게 이제 이럴 수 있죠. 이제 코스닥 말고 코스피. 자, 코스피는 이제 이 고점을 돌파해 나갈 수 있겠죠. 떠서 시작해서 또 의외로 팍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인데도 팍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예, 조금 떠서 많이 뜨지 마라 제발. 조금만 떠서 시작해서 어제 갭 상승분을 넘어서겠죠. 일단은 어제 천팔백십오니까 최소한 이 갭 상승, 이날 갭 상승이니까 시가가 천팔백이십육, 그렇죠? 천팔백이십육 이상 출발할 겁니다. 그리고 어제 고점이 천팔백, 어제 고점이 천팔백사십이, 천팔백사십이, 뭐 천팔백사십이 이상에서 출발을 하면 어 그러면 거기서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또 조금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삑 밀렸다가 그러고 나서 오히려 이제 천오백 대로 넘어가는, 오늘 천오백 대로 넘어가면 이제 정상 시장입니다. 천팔, 아 죄송합니다. 천팔백오십 이상, 천팔백오십 이상 마감하면 정상입니다. 천팔백오십 이상 마감해야 됩니다. 천팔백오십 이상 마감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시장이 약간 어, 좀 히-, 무거워지는 거고, 천팔백오십 이상 마감하면 우리나라 시장은 가볍게 이번 주 더 치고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천팔백오십 이상 가려면 그동안 외국인들이 선물을 많이 사놨기 때문에 이제 현물을 사면 돼요. 이 망할 놈들이 현물을 사야 됩니다. 이놈들이 언제 주식 현물을 살려는지, 선물 살려고 현물을 안 산 건지, 이 망할 놈들이 현물을 안 사요. 아니면 지금 개인이 지금, 아니 외국인들이 <laughs> 개인 계좌로 주식 계좌를 연 거야. <laughs> 그래서 막 산 거야. 예, 외국인이 사면 주가가 떨어지니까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인 <laughs> 계좌로 이렇게 차명으로 열어가지고 삼성전자를 한국, 한국인 명의로 사, 으, 아무리 봐도 너무 많이 샀거든요, 삼성전자를. 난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이 많, 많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많은가? 어, 이렇게 정말 많을까? 그러면 이게 쉽게 말하면 검은 머리 외국인인 거죠. 검은 머리 외국인. 예. 개인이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다 외국인이 차명 계좌로 연 거야. 어, 외국계 증권사에서 지, 직원 명의 도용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삼성전자 미친 듯이 산 거지. 하, 동학 개미 운동이 아니라 동학, 예. 이제 아이엠에프 때는 대놓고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 샀으면 이제는 티가 나니까 이제 머리를 검정색으로 염색을 해서 <laughs> 창구를 가서 한국인이야 하고, 한국인으로 이제 외국계 증권사에 있는 애들 중에서 이제 한국인들도 있겠죠. 야, 차명 계좌 니 열어. 직원한테 차명 계좌 열어라 해서 미친 듯이 산 거야, 삼성전자, 현대차를. 그게 그거 아닌가? 너무 이렇게 팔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팔 수가 있나? 그러고 나서 서로서로 통정 매매를 하는 거지. 모르겠습니다. 재미로, 그냥 재미로 하는 얘기입니다. 너무 기대만 <laughs> 듣지 마십시오. 예. 일단 오늘 시장의 정리는 그래도, 어, 선물 옵션 만기인데도 불구하고, 어, 흐름은, 어, 무던할 것 같다. 오히려, 어, 또 이제 뭐 선물 옵션 만기니까 무조건 급-, 급락한다, 급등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어떨 때는 막 종가에, 종가 예상치가에 뭐 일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변동성이 크다는 거지, 위로 클지 아래로 클지는 그거는 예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제발 오늘은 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종목, 어, 볼 거 한, 한두 가지 좀 얘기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